안녕하십니까, 주식불여우입니다. 자, 오늘은 하늘이 도와준다고 할까요? 자, HMM의 2차 상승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HMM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제가 13일 전에 정확하게 2주 전 금요일날 이 HMM 방송을 해드렸는데요. 이때입니다. 이때 방송을 해드리면서 상승 이후에 조정 이후에 오늘 드디어 이제 2차 상승을 하는, 그리고 241선을 지금 돌파하는 이 HMM 이대로 계속 갈지 안 갈지 방송 들으면 아, 계속 가겠구나 이 생각 드실 겁니다. 그러니 꼭 이 방송도 같이 보시면 지금 방송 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하늘이 돕는 HMM. 자, HMM을 왜 이렇게 실적이 랭킹 4위까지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 촉발된 부분들을 보시면 이건 하늘이 도왔다고 봐야 돼요. 현재 세계 해운시장은 코로나19 팬데믹 2020년 상반기에 위축됐던 해상 물동량이 하반기부터 급증하면서 선박뿐만 아니라 컨테이너를 확보하는데 어려움을 느꼈다. 자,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해서 이 HMM이 정말 10년간 적자만 보던 이 HMM이 이제 달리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제는 조금 꺼질만한데 그때 또 뭐가 터졌습니까? 이집트 수에즈 운하의 초대형 컨테이너선이 좌초한 가운데 이 컨테이너가 수에즈를 막으면서, 그죠? 또 한 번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뭐가 터졌습니까? 미국 서부 항만 관련해서 항만 노조들이 파업을 하면서 대기 선박이 70척이 넘으면서 뭐다? 이 운임 하락이 일시적 조정을 받고 있던 시점에서 다시 상승을 만드는, 자, 꺾일만 하면 뭐가 터지고 꺾일만 하면 뭐가 터지는 이런 하늘이 돕고 있는 HMM. 자, 그런데 또 하나 나왔지요. 러 제재 물류난 우려 속에 HMM이 11%, 지금은 14% 넘게 급등 중에 있습니다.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가 또 글로벌 물류난을 심화시키고 있다. 자, 그러면서 내용들을 한번 보시면 HMM 또 지난달 28일부터 자, 상트페테르부르크행 서비스 예약을 중단했는데요. 러시아 화물 서비스 노선 세 곳 중 러시아 극동지역인 블라디보스토크, 그 다음에 보스토치니 노선 서비스도 중단을 검토. 지금 안 그래도 이 물류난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더 줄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가격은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물론 아직 예상치지만 오늘 외국인 매수 1위, 압도적인 1위가 뭐다? 특히 오늘 자 보시면 외국인 기관들이 현물 5천억, 3,700억, 지금 2시 46분 현재 이 정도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매수하는 유일한 종목이 HMM. 이 대창은 뭡니까? 구리 관련주지 않습니까? 전부 다 에너지, 해운 이런 쪽에 지금 매기가 몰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여기 HMM 초대형승 누적 운송량이 300만 TEU를 돌파하면서 연속 특히 1분기 실적은 뭐 어닝 나올 가능성이 거의 99.9%다. 이 누적 운송량 총 300만 TEU를 넘어섰고, 특히 68항차 중 65항차를 만선으로 출항하는 대기록을 남겨 평균 선적률은 101.1%다. 근데 지금 보시는 대로 물류난이 어떻게 지금 심화된 게 줄어드는 모습이 보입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단기간에 끝날 조짐이 보이느냐? 아니란 얘기죠. 그러면 이 물류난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제가 저번 방송에서 얘기드렸어요. 민영화 이번에 특히 그 사장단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김경배 사장단이 이 현대하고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자, 이 민영화 시기에 대한 정부 입장이 나오는데 공적 자금 투입 금액의 3배 이상을 회수하는 첫 사례가 될 것이다. 다만 HMM 민영화에 대해서는 시기상조라는 입장을 재확인하고 2, 3년간 대내 경영 여건의 안정화가 필요할 것으로 얘기한다. 자, 과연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음 답을 보면 아실 겁니다. 해수부가 밝힌 내용 중에 보면, 자, 한진해운 파산 이후 32조 원까지 떨어졌던 해운업계 매출을 정권 말인 2022년까지 50조 원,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전으로 돌린다는 구상이다. 지금 작년에 2021년에 보면 HMM이 매출 한 13조 7천억 되는데 이거를 뭐다? 2022년까지 더 키우겠다는 얘기야. 그러면서 3배에서 4배 정도의 자금으로 회수를 하겠다는 거죠. 이 말인즉슨 이 HMM을 지금 당장 팔아도 되지. 물론 전환사채 부분 문제가 조금 남아있긴 남아있죠. 지금 한다고 해서 뭐 나쁜 손해 나지도 않고 3배 이상 받는데도 불구하고 뭐다? 이거 파일을 더 키워서 어떻게 하겠다? 파일을 더 키워서 더 큰 돈으로 받아내겠다는 얘기죠. 해수부가 어딥니까? 정부에서 밀어주겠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정부에서 밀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HMM은 뭐다? 정부에서 밀어줘서 계속적으로 주가나 매출 이런 부분을 올리겠다는 얘기겠죠. 그에 동참해서 오늘 외국인도 들어왔고, 자, 오늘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 34,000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된다? 자, 주봉 보면서 34,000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다시 이제 5만원대 돌파 시도를 해야죠. 그리고 저는 당연히 이 이상, 자, 1차, 어떻게 보면 이게 1차가 돼서 2차를 할 수 있지만, 저는 일봉상에서 지금 이제 1차 이후에 조정이 이제 2파, 2차가 이제 5만을 넘어서느냐 안 넘어서느냐 이런 부분으로 얘기를 드리고, 정부에서 밀어주는 HM, 외국인이 매수 1위가 들어오는 HMM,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현재 닥터코인과 주식불여우 두 개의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HMM 주말에 방송 들으실 텐데요. 방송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coop on the mic, mixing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Let's go.